And the participants to interact respectfully in a courteous manner regardless of age, gender, race, ethnicity, and others. So we have an exciting conference. We have 2,340 main track papers, and I'm going to announce later what are the three outstanding papers for the conference.
Cheers. 예. 너무 고생하셨어요. 예.
Showing really that it's real applications, that he's bringing theory and algorithms into real applications. So that's a very good award for really showing impact. So it's not just research, it's really, really amazing.
하렉스인포텍의 대표이사이자 사용자 중심 인공지능 포럼의 공동의장으로 있는 박경양입니다. 사용자 중심의 결제라는 결제 서비스를 시작을 했고요. 사용자 중심 결제는 사용자의 데이터를 보호하는 결제 시스템입니다. 내 정보를 상인한테 주는 게 아니라 상인으로부터 결제 요청을 받아서 저희가 사용자가 직접 결제 승인을 하는 결제 시스템인데요. 2016년도에 4차 산업혁명이라는 단어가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알파고라는 그 AI 어떤 그 혁명적인 일이 있었죠. AI가 사람을 꺾는, 이세돌 바둑 선수를 꺾는. 그래서 AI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두려움을 갖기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저는 AI가 어떤 사람에게 두려움을 주는 게 아니라 결국은 역사적으로 인류의 모든 과학기술 문명이 인류의 행복을 증진시키는 데 기여를 해왔기 때문에 인공지능도 바로 그렇게 될 것이다. 또 인공지능이 그렇게 되려면은 인공지능에 대한 통제권이 사용자에게 있어야 된다. 그 얘기는 뭐냐면 인공지능을 하려면 데이터가 필요하고 엔진이 필요한데 기존의 방식으로 하면은 인공지능 기술을 가진 쪽에서 데이터를 다 가져가는 방식으로 해서 인공지능 서비스를 하게 되었는데, 그게 아니라 반대로 우리 모두가 데이터의 생성자이고 또 데이터의 소유주이기 때문에 데이터의 주체에, 데이터를 가진 주체에 인공지능 기술이 와서 사용자를 위해서 쓰여야 된다. 그것이 바로 사용자 중심의 인공지능이다라는 생각을 해왔고, 그래서 제가 2016년도에 서울대에서 이 개념을 발표했습니다. 사용자 중심의 인공지능이 앞으로 미래고, 이 사용자 중심의 인공지능에 의해서 인류가 혁명적으로 기술이 발전하고 그 기술을 통해서 새로운 경제를 만들어 갈 것이다 라고 이렇게 발표를 해왔기 때문에 이거는 필연적으로 다가올 것이라서 저희가 꼭 이거를 현실화 시켜야겠다 하는 생각을 갖고 해왔습니다. 저희가 이 사용자 중심의 인공지능은 개인의 데이터를 보호하고 또 어떤 상인의 데이터를 보호하고 그런 가운데서 데이터가 이동이 없이 데이터가 있는 곳에 AI가 가서 바로 그 이 사용자의 목적을 이루고 또 이 사용자가 원하는 방향대로 인공지능이 쓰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 울산이라는 곳에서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또 소상공인들의 그 서비스를 이용하는 소비자를 위해서 적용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BBQ 프랜차이즈에서 BBQ 프랜차이즈의 고객과 BBQ 프랜차이즈 회사를 위해서 프랜차이즈 가맹점을 위해서 인공지능이 작동되고 사용되고 있습니다. 우선 이제 저희가 이번에 수상하게 된 GCI 엔진, 범용 상거래 엔진, 일반 상거래 엔진을 국내의 모든 소상공인들이 사용할 수 있게 하고요. 또 이 소상공인들의 각자는 그 가지고 있는 데이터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모든 소상공인들이 데이터가 다 연합이 될 수 있게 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이제 저희가 이번에 발표한 그 연합학습 방식에 의해서, 즉 AI를 모든 소상공인에게 공유를 해서 그 AI로 연합을 하는, 그럼으로 인해서 더 좋은 AI 서비스 제공하고 또 빅테크에 종속되지도 않고 더 빅테크 대기업보다도 더 우수한 AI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끔 함으로 인해서 다 소상공인들이 장사 잘하고 돈 잘 벌고 성공할 수 있게 하는 것이죠. 이러한 거를 이제 저희는 이제 전 세계적으로 전파를 해서 전 세계가 다 AI로 제한 없이 연결되는 그러한 새로운 경제 생태계를 만들려 가고 하려고 합니다. 네, 지금까지는 이제 AI 기술 개발하는 곳에서 AI를 가진 쪽에서 다 그 데이터를 가져가는 방식이었죠. 그러니까 AI 기술 개발사가 AI가 AI 기술 개발자 전유물이 된 건데, 그게 아니라 이제 AI를 소상공인이나 그 AI를 사용해서 서비스하는 제공자한테 다 공유를 해서 같이 이익이 나눠지게끔, 그러니까 이제 다 같이 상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소상공인들이 각자 데이터를 보호하면서 또 AI를 자기 것으로 사용하고, 그리고 또 AI로 다 연합을 함으로 인해서 어떤 특정 대기업이 만드는 그 AI보다도 더 많은 데이터를 활용함으로 인해서 더 좋은 AI 서비스를 만들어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모든 소상공인들이 같이 연합을 하면은 누구보다도 더 좋은 AI 서비스로 같이 어떤 경제 주체로서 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럼으로 인해서 어떤 디지털 격차로 인한 그 경제 격차 악화가 해소되고 다 같이 상생 발전할 수 있는 공동으로 번영하는 그런 디지털 공동 번영 사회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이거 우리가 꼭 해야 될 일이죠. 대한민국 정부는 작년에 디지털 권리정전이라는 걸 발표했습니다. 그 내용은 뭐냐면 AI 등 디지털 혜택이 누가 독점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 전체가 골고루 향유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시장에서 경쟁과 혁신의 기회가 누구에게나 공정하게 보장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시장의 현실을 보면은 소상공인이나 뭐 농업이나 청년이나 중소기업 등이 어떤 디지털 소비자로서의 어떤 혜택의 기회는 있을지 모르지만 어떤 그 자신들의 비즈니스, 즉 소득 창출을 위해서 디지털을 활용하고 그리고 디지털 혁신의 기회가 공정하게 주어져야 되는데 그렇게 주어진 적이 여태까지 없었고 지금의 방향으로 보면은 AI 기술의 독점이 더 강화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방식으로 하면은 이런 풀뿌리 경제 단위에서의 경쟁의 기회는 사라지는 것이고, 그럼으로 인해서 대기업, 어떤 빅테크 기업의 독과점은 더 심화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뭐 한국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그런 온라인 그 거대 플랫폼 기업을 규제하려고, 법으로 규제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있거든요. 그런데 사실은 그런 것이 거의 성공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대안은 뭐냐면은 바로 이런 이 디지털 서비스의 공급 측면에서 경쟁이 많아지게 해야 돼요. 경쟁이 많아지게 한다는 건 뭐냐면 특히 어떤 경쟁과 혁신의 기회가 주어지지 않은 그런 소규모 기업들한테 자기 스스로 독자적으로 그런 온라인 상거래를 할 수 있게 하는 어떤 기회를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거기에 또 AI 서비스까지 할 수 있게 해줘야 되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바로 그런 소상공인이나 농업인이나 청년, 뭐 중소기업들이, 이 사람들이 소비자하고 직접 연결될 수 있게 하는 네트워크를 같이 연합해서 공유하게 해야 되고, 그래서 소비자와 직접 판매할 수 있는 그런 판로를 만들어주고 또 거기에 또 AI 서비스가 자기 것으로 사용할 수 있게 제공할 수 있게 해줘야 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한 대안이고, 이거는 뭐 이렇게 투자비나 어떤 거대 자본이 필요한 게 아니고 비용이 많이 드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기존에 자기 스마트폰 인프라하고 초고속 인터넷망을 그대로 쓰기 때문에 아주 저렴한 비용으로 구현이 가능한 것이고 당장 할 수 있는 겁니다. 생각만 바꾸면은. 그리고 이제 또 AI 그 연합학습 기술이라는 것이 생겼기 때문에 그 소상공인들 이런 소규모 기업들이 다 같이 연합을 하면은 오히려 그런 빅테크 기업보다도 더 훌륭한 AI 서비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이 바로 길이고, 그 다음에 이거는 또 많은 사업자들에게 참여할 수 있는 개방형 범용 플랫폼 모델로 되기 때문에 시장에서 많은 경쟁이 일어나고 그럼으로 인해서 또 더 좋은 서비스가 나오고 소비자들이 결국은 값싼 제품으로 좋은 품질 좋은 이 상품 서비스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모두가 윈윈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 방식으로 이제 해나간다 그러면은 뭐 이걸 전 세계로 같이 또 글로벌로 확산시켜서 전 세계가 같이 하면은 전 세계가 다 같이 국가 간 격차도 해소되고 또 각 지역별로 경제 격차 해소, 악화가 해소되고 국가 간 격차도 해소되고 해서 글로벌하게 공동으로 번영하는 그런 세상이 만들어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꼭 해야 되는 일이죠, 이게. 사실은 이제 이러한 것이 성공하려고 그러면은 많은 그 소규모 사업자들, 소상공인, 농어민들이, 청년이나 뭐 중소기업들이 아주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됩니다. 이게 참여하려고 하면은 아, 이것이 정말 잘 될 것이구나. 어떤 빅테크보다도 더 훌륭한 서비스가 나올 것이라는 걸 믿고서 참여해야 되기 때문에 정부가 이거를 아, 이거의 방향이 맞다. 이것이 트렌드다. AI에서 다 직거래가 이루어지는 것이 그냥 뭐 학술적인 게 아니라 실제로 구현이 되는 거다라는 거를 알려야 됩니다. 지금 정부가 선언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이거를 또 지자체 이런 데서 적극적으로 홍보해서 그 지역의 소규모 기업들이 많이 참여해서, 농어민들이 참여해서 이것이 잘 이루어질 수 있게끔 하는 걸 알려줘야 돼요. 알려주면은 지역에서 아, 이것이 사업이 잘 되겠구나 하는 어떤 그 공감대를 가지고 지역의 조그만 기업들이라도 바로 이런 판매자하고 소비자 연결시키는 그런 네트워크 운영을 하는 사업자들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역별로 조그만 기업들이 이런 네트워크 운영 사업자로서 나타나게 되면은 그것이 또 전국적으로 연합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전 세계적으로 공급하면 또 이게 전 세계적으로 연합을 하는 그런 새로운 경제 체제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정부가 해야 될 일은 뭐냐면, 아, 앞으로 이런 시대가 온다. 마치 인터넷 시대가 오니까 전국민 PC 운동을 하자. 이런 것처럼 앞으로 AI에서 모든 게 직접 연결되는 세상이 오니까 이거를 전 국민이 다 AI 비서를 가지고 전 소규모의 판매자, 소상공인, 길거리 상인까지 다 AI 비서를 가지고 서로 직접 연결돼 가지고 상거래가 되는 그런 AI 에이전트 경제를 우리가 구현하자라고 선언하고 가야 이것이 빨라지는 것이고, 이렇게 빨라짐으로 인해서 어떤 경제 격차 악화도 빨리 해소되고, 또 글로벌하게 이걸 전파함으로 해서 국가 간의 격차도 해소되고, 그래서 글로벌하게 전 세계 같이 공동 번영하는 세상이 아주 빨라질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정부는 빨리 이거 선언하고 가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전 세계 지도자들이 다 같이 선언하고 가야 되는 거죠. 저는 그걸 또 하도록 정부한테도 많이 알리고 싶고, 지금도 보면은 저희가 이제 오기 전에도 여러 그 정부 요소에 여러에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지자체 단체장하고도 말씀 나눠보니까, 아, 이거 당장 해야 될 거다. 이렇게 하고서 전국 시도지사 협의회 이런 관련 관계자분들도 아, 이거 빨리 해야겠구나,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희망적입니다. 음식을 먹더라도 기존의 어떤 특정 소수 기업이 지배하는 AI는 마치 그 호텔에, 고급 호텔에 이런 그 고급 메뉴 같은 것이고, 그러나 이제 실제 생활은 사람들이 그것만 먹고 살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거기에 종속되는 게 아니에요. 다 식당에 김치찌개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 것이고, 우리가 먹는 게 김치찌개도 있고 된장찌개도 있고 설렁탕도 있고 뭐 육개장도 있고 종류가 많지 않습니까? 그것도 김치찌개도 사람마다 다 입맛이 다 다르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냐면은 AI도 다 그렇게 식당에 김치찌개나 뭐 된장찌개나 무슨 뭐 설렁탕이나 뭐 어떤 샌드위치나 뭐 이런 것처럼 햄버거나 이런 것처럼 아주 종류가 많은 거고, 그것도 품질도 다 다양한 거고, 그런 가운데에서 특별한 맛을 갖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AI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소수들의 어떤 특별한 맛을 내는 그런 AI가 많아지게 돼 있고, 또 그렇게 돼야만이 이 소비자들이 맛있는 걸 골라서 먹듯이 AI도 골라서 자기가 쓰는 것이고, 그러다 보면은 개발자들도, AI 개발자들도 아주 많아지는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고 어떤 특정 소수 기업이 AI를 지배하면은 AI 개발자들한테도 기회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다 이렇게 풀뿌리 경제에서 각자가 AI를 가지고 사업을 할 수 있게 함으로 인해서 IT 개발하는 사람들 측면에서도 AI 개발자들한테 기회가 많아지는 것이고, 그 다음에 장사하는 사람들한테도 자기만의 AI를 가지고 서비스할 수 있기 때문에 또 경쟁력도 생기는 거고 기회도 많아지는 것이고, 또 소비자들도 맛있는 김치찌개를 골라서 먹듯이 된장찌개 골라서 먹듯이 그렇게 아주 다양한 그런 그 상품 서비스의 다양성과 또 그 다음에 저렴한 가격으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결국은 소비자도 혜택을 보는, 생산자도 혜택을 보고 판매자도 혜택을 보고 소비자도 혜택을 보는 그렇게 만들어지는 것이죠. 어떤 것이 뭐 우리가 밥 먹는데 뭐 고급 메뉴만 있다 그러면 그거를 다 이용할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거기 종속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다 이렇게 민주화되고 그 다음에 이게 범용화되고 그 다음에 분권화되는 것이 우리가 꼭 가야 될 방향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AI가 바로 이렇게 소규모 기업들한테 주어져 가지고 다양성이 확보되는, 시장의 어떤 경쟁 분야에 있어서 다양성이 확보돼서 결국 소비자가 이득을 보는 그런 방향으로 꼭 가야 되는 겁니다. 갈 수밖에 없는 거죠, 사실은. 시장에서 우리가 생활하는 걸 보면은. UB 플랫폼은 약자로다가 Unique Benefit, Universal Benefit, User Benefit. 그러니까 사용자별로 아주 유니크한, 아주 그 특별한 이 혜택을 누구에게나 다 가질 수 있게 해준다. 또 이렇게 소규모 소상공인도 자기만의 어떤 그 혜택을 가지고서 비즈니스 할 수 있게 해준다. 그런 의미에서 저희가 이제 사용자 중심이라는 말을 했고요. 공급자 중심이 아니라 사용자 중심의 플랫폼이다. 그 사용자 중심의 플랫폼이라는 거는 뭐냐면 사용자는 내가 원하는 대로 모든 걸 다 할 수 있어야 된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인터넷 세상에서는 사실 제한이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물리적 세상은 항상 제한이 있습니다. 이걸 누구하고 나누려고 그러면은, 내가 그래서 키친을 누구하고 나눈다 그러면 시간을 나누는 거 외에는 동시에 쓸 수가 없어요. 자동차도 누구하고 나눠 쓴다 그러면 시간을 나눈 거 외에는 동시에 쓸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집도 마찬가지고 동시에 쓸 수가 없죠. 그러니까 물리적인 공간은 누군가하고 나누려면 제가 희생을 해야 돼. 양보를 해야 돼. 그러나 인터넷 공간이라는 거는 양보할 필요가 없이 공유를 누구나 무한적으로 할 수 있어요. 근데 무한적으로 공유를 많이 할수록 서로 혜택이 커지는 거고 자기 경계가 넓어지는 것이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UB 플랫폼이 지향하는 건 뭐냐면은 모두에게 유니크한 혜택을 자기 마음대로 누리기 위해서는 제한 없이 공유가 돼야 된다 라는 것이 어떤 철학입니다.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무형자산일수록 더 중요하다. 지금 인공지능 같은, 그 다음에 이런 고객의 접점, 인터넷 공간. 그러니까 중요한 것일수록 공유해야만 서로에게 이익이 커진다. 그래서 우리가 사용자 중심의 공유라는 용어를 만들어낸 거고, 사용자의 중심의 공유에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장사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고객과의 접점이고요. 그래, 그 다음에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는 어디서 누가 얼마를 무엇을 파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러한 내용이 제한 없이 공유가 됨으로 인해서 바로 그 이 보이지 않는 손, 자유시장 경제의 원리, 보이지 않는 손을 강화하고 그걸 지속 가능하게 하는 그런 것이 바로 사용자 중심의 공유 플랫폼입니다. 자유시장 경제를 아주 튼튼하게 하는 것이죠. 그동안 준비해온 인공지능의 개념, 사용자 중심의 인공지능, 그 인공지능을 바로 또 모든 소상공인들하고 소기업하고 나눠서 그들이 장사 잘하고 성공할 수 있게 하는 것이, 이것이 이론적으로 실증적인 데이터를 기반해서 우리의 어떤 실험 데이터를 기반해서 증명이 되었기 때문에 이것이 곧 인공지능이 곧 가야 될 방향이다. 새로운 이런 실경제 영역에서. 그래서 이거를 국내에서 전반적으로 확산하고 그 다음에 전 세계적으로 이걸 알려서 전 세계가 바로 이런 그 새로운 인공지능으로 연결돼서 다 같이 번영하는 그런 거를 이루어야 되기 때문에 많이 홍보하고 알리고 또 이거 참여하는 파트너를 모으고 해서 연결하는 그런 개념으로 갈 것이고요. 그러기 위해서 또 이런 인공지능을 가지고 사업하는 사업자들이 성공할 수 있게 해서 또 성공할 것이 당연하기 때문에 거기에 많이 투자하는 그런 펀드도 만들고 해서 이제 그걸 빨리 확산시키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AI 펀드를 만드는 거죠. UCAI, User Centric AI는 뭐냐면은, 사용자가 바로 이제 어떤 서비스를 이용하는 자가 데이터를 생성하는 것이고, 그 데이터 생성자가 데이터의 주인이고, 즉 사용자가 데이터의 주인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AI가 데이터를 가져가는 게 아니라 데이터 주인이 AI를 가져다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바로 사용자가 AI 주인이 되는, 그것이 바로 이제 사용자 중심의 AI다. 그래서 사용자가 자신의 데이터를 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목표를 달성하고 동시에 자기의 어떤 프라이버시를 보호해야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런 것이 다 모든 경제 주체의 이익을 보호하기 때문에, 즉 어떤 기술 개발자가 데이터를 가져와서 자기가 이익을 독점하는 게 아니라 모든 사용자가 데이터의 주인으로서 AI를 활용해서 각자 자기 이익을 극대화하는 거기 때문에 좀 이익의 민주화가 이루어지는 그런 개념이라서 이 부분이 반드시 우리가 가야 될 것이다 라고 해서 제가 이제 앞으로의 인공지능의 혁명이 있는데 어떤 그 새로 사용자 중심의 인공지능이 바로 새로운 자본주의 혁명까지도 갖고 올 것이다.
이런 기술의 혁명이 아니라, 이거는 기술의 혁명이 아니라 사용의 모델에, 그러니까 인공지능을 어떻게 사용할 것이냐 하는 모델의 혁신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쨌든 천동설에서 이제 어떤 지동설의 전환인데, 그럼으로 인해서 이것이 사용자 중심의 인공지능은 어떤 제한 없이 연결을 하고 그러면서 새로운 거래를 만들어내고, 근데 직접 연결을 만들기 때문에 어떤 intermediary들이 많이 필요 없는 intermediary들이 없어지고 오히려 그 intermediary들이 직접 연결을 도와주는 형태로 바뀌고, 그러면서 또 새로운 거래를 더 많이 만들어내고 투명한 거래를 만들어내고 해서 경제가 발전되는 그런 모델로 가게 되기 때문에 저는 이것이 바로 인간 중심의 새로운 기술의 혁명이다. 그래서 다음 세대의 혁명은 바로 사용자 중심에 의한 인공지능 혁명이다 라고 제가 주장을 해왔고, 그것을 바로 이제 2016년도 서울대에서 제가 강연을 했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현재 구현하고 있는 것이고 또 그 시대가 온 것 같습니다. 또 기술이 발전해서 아주 쉽게 이루어지는 그런 상황이 온 것 같습니다. 상인들의 데이터를 가지고 상인들이 이제 자기가 누구한테 판 데이터가 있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다 개인화된 데이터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떤 개인이 왔을 때, 아, 이 사람은 무엇을 원할 것이다 라는 게 이제 초개인화 추천인 것이고요. 상인 입장에서는 그게 뭐냐면, 아, 내가 이 제품을 누구한테 팔 것인가 라는 어떤 이 타겟 마케팅, 예, 이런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또 그런 걸 기반으로 해서, 아, 이게 이런 물건은 얼마나 팔릴 것인가 하는 수요 추측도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아, 오늘은 어떤 물건을 누구한테 팔 것인가 이런 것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물건이 많이 남았는데 이걸 지금 동시에 누구한테 떨이를 해야 될 것인가 이런 것도 되는 것이고, 그러한 서비스들이 만들어지는 것이죠. AI를 하려면은 뭐가 필요한가요? 데이터가 필요하죠. 엔진이 필요하고, 그렇잖아요? 엔진 기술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데이터입니다. 엔진 기술이 아무리 좋아도 데이터가 없으면 그 엔진은 무용지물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사람들이 내 모든 데이터가 저 기술 개발자한테 빨리면 난 내 영혼이 털린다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점점 사람들은 자기 데이터를 보호하려고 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데이터를 주기 싫어해요. 그렇잖아요? 근데 내 데이터가 보호된다고 할 것 같으면은 개인들은 자기 데이터를 계속 축적하게 돼 있습니다. 왜? 내가 내 데이터를 가지고 내가 원하는 걸 해야 되니까.
그리고 AI는 데이터를 필요하기 때문에 내가 데이터를 양질의 데이터, 다양한 데이터, 아주 private 데이터를 쌓아놓으면 쌓아놓을수록 그 데이터의 가치는 올라가게 돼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은 사람들이 그걸 아는 순간에는 데이터를 안 주게 되죠. 그렇죠? 그러면은 데이터를 개발하는 쪽에, AI를 개발하는 쪽에서 데이터를 활용해야만 AI를 개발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AI를 개발하는 쪽에서 나한테 내 데이터를 활용하면 돈을 주게 돼 있어요. 지금도 많은 사업자들이 나의 데이터를 가져가기 위해서 멤버십 포인트를 주잖아요. 그거 똑같아요. 그런데 private 데이터는 내가 줄 수가 없잖아요. 그거는 파는 게 아니에요. AI가 와서 학습하고 돈 주고 가야 돼. 그런 세상에 오게 돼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AI는 데이터가 필요하기 때문에 데이터를 내가 안 주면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동안은 모르고 뺏긴 거지. 알게 되니까. 네? 알게 되니까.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권리가 있다는 걸 알게 되면은 권리를 주장하게 돼 있고, 그러면서 역사가 자꾸 민주화되어 왔잖아요. 그것처럼 그렇게 가게 돼 있는 거라는 거죠. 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 필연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태까지 이 인류 문명에 나온 과학기술의 문명은 다 사용자를 위해서 쓰여지는 것이지 공급자를 위해서 쓰여지는 게 아닙니다. 자동차가 무슨 자동차 개발하는 사람이 뭐 다 전매합니까? 사가면은 내 거지. 스마트폰도 내가 사면 내 거지. 그렇잖아요? 그런데 이제 데이터도 마찬가지. 데이터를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게 되면은 데이터를 가장 필요로 하는 게 AI인데 AI가 거꾸로 나한테 오게 돼 있다는 거죠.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게 된다는 거죠. 그걸 저는 2016년도에 선언한 거죠. 그게 바로 사용자 중심의 인공지능이다. 그게 이제 왜냐면 저는 사용자 중심 결제를 해왔기 때문에 데이터를 내가 돈 낼 때 나의 금융 데이터를 주는 게 아니다. 당신은 돈만 받아라 이거거든요. 거기서부터 출발한 겁니다. RFID. RFID 때문에 제가 사용자 중심 결제를 시작한 겁니다. 94년도에 영국에서 영국의 British Technology Group, BTG라고요. 거기서 RFID 기술을 갖고 와서 일반 상품에 적용해서 상용화하자고 그랬는데 제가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껌이나 담배나 초콜릿에 RFID가 붙어 있으면 제가 물건을 샀을 때 그 RFID 가지고 저를 위치를 추적할 수가 있잖아요. 그건 안 된다고 제가 본 거예요. 그런데 보니까 돈 낼 때 RFID로 내 결제를 하면은 내 카드 정보가 노출된다는 거죠. 그거 안 좋다고 본 거죠. 그래서 내 정보를 노출시키지 않으면서 하는 결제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던 거거든요.
내 데이터는 내가 가져야 된다고 생각한 거죠. 내 데이터, 소중한 데이터를 주지 않으면서 하는 방식으로 발전해야 된다고 생각을 한 거죠. 30년 전에. 그래서 사용자 중심 결제라는 걸 생각한 거고, 그래서 이 데이터가 중요하기 때문에 인공지능도 사용자 중심의 인공지능이 와야 된다고 생각을 한 거죠. 사용자 중심 인공지능만이 인공지능의 답이라고 생각을 한 거죠, 저는. 그러면 인공지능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게 제가 생각해 온 겁니다. 그래서 그런 모든 사람을 행복하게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 세상은 분명히 온다고 본 거죠. 그래서 이걸 해온 겁니다. 또 그렇게 와야 된다고 생각한 거고. 왜냐하면 우리가 그 인류 과학기술 문명은 다 사람을 위해서 쓰이는 것이 마치 천지 만물이 사람을 위해서 쓰이는 거잖아요. 사람을 지배하는 게 아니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게 답이라고 본 거죠.